오늘 생일이신 분이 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일단 그래서 저희는 맛있는 걸 사주기 위해서 인계동으로 갑니다. 준비됐어?
Yes.
You ready to rock and roll?
Rock and roll, let's party, party time.
저희는 이렇게 놀아요. 뉴저지 스타일. 나와주세요. <laughs> 저 역시. What do you wanna eat? I get you anything you want.
Something, something like 갈비.
What about um, 양갈비?
양갈비, is that good? 그래서 만약 우리가 손잡고 다니면 어떻게 할까?
<laughs> 땀, 땀, 따담, 땀, 땀, 따담, 따담, 땀, 땀, 따담. 아, 더러워. 아, 손 씻어, 새끼야. 첫, 첫 끼는 바로 옆에 있는 징기즈.
징, 징, 징기스칸. 왜 나를 싫어하나?
항상 병뚜껑은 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빨리 따라, 씨. 진짜. 아우. 고기 왔습니다. 아직 안 익었네.
자기가 해도 아무런 임팩트가 없는 거야.
와. 양갈비 사 인분. 양고기 처음 한번 먹어보세요.
와.
양고, 양갈비 잘 먹었습니다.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는 날, 네가 없는 하루 위에 눈물을 불러줘 그녀에게 들리게. 사랑도 미련도 날 가져가라고.
나의 뒤에 쫓아오듯 따라오는 너를 위해 조금 느리게 걸어주면 사랑은 시작되지. 어, 낭만도 없고 난 양말처럼 때로 살아왔지.
Yeah.
내가 떴던
왜 웃던 네 얼굴이 다 빨개지고 어둠도 환해지고 세상은 둘도 돌아가고 우리는 그렇지 않기로. 발레리노 발레리노 Here we go here we go you ready now. Just check it out.
나와. 주먹질의 기본기를 모르는 거지. 동현이 형한테 안 맞아봤지.
아, 차이점, difference. 맞고, 맞고 가. 자, 마지막으로 동생 눈이 나빠서 어, 그 눈 고치라고 어, 라식, 스마일 라식인가 뭔가 그 받으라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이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역삼동에 위치한 스튜디오에 와 있어요. 오늘 화보 또 촬영한다고. 아니, 화보 촬영이야. 그냥 화보, 인생의 화보인데 머리만 감고 오라 그래가지고. 머리 어차피 감으시는 거 괜찮잖아요. 아유, 처음이라 어색해서 웃기네. 아,
건방져 보이냐 막.
또 그냥 얘기해주세요. 그걸 할게.
일단은 판단이에요 지금은.
어, 아니요, 말왕 처음일걸요?
아, Good.
유튜버로는. 네.
이런 거 잘
해봐라고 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저희는 대, 대전에 있는 대전 엠비씨에 왔습니다. 아, 저번에는 케이비에스, 오늘은 엠비씨네요. 알아보는 거죠 이제. <laughs> 생김새를. 말왕은 엠비씨입니다. 비슷하다, 예전에 왔었던 스튜디오랑. 그리고 설이 확, 꽉 잡혔네.
말왕님?
어, 이거 알밥이네. 이건 알밥이에요.
제가 또, 제가 또 한국식 먹어야지. 아, 나니 초록이 김치가 좋다.
다른 데에다가 주는 거잖아.
아, 이거예요.
근데 아, 우리만 좋아하고 지금 말왕님이 너무
안녕하세요. 말왕티비 구독자분들 박찬송입니다. 어, 많은 구독 해주시고요. 또 기존에 계신 분들 이탈하지 마시고요.
네. 네.
재미있는 컨텐츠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저도 앞으로 댓글에서 여러분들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희
안녕하세요. 만약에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말왕님께 연락을 자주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돼요?
<laughs> 아, 그럼요. 네, 나중에 소고기 진짜 한 접시 하시죠.
소고기 먹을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MBC 아나운서 남유식입니다.
와, 굉장히 좋죠?
와, 저 원래 말왕티비 평소에도 진짜 즐겨보고 있었는데 제가 열심히 운동해서 말왕이처럼 좀 몸이 좋아지는 모습을 저도 꿈꾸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다 하시더라고요. 자,
말왕티비 앞으로 백만, 이백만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런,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 박창규님과 같이 방송했는데 정말 프로는 프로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서 경험 많이 하고 가고 저희 자극 많이 받고 갑니다.
네. 크리에이터 생활에 대해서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어요.
네, 아유, 네.
그 전문성.
또, 또 여기 또 대전이 또, 어, 대전여 얘기도 있고, 아, 그거 <laughs> 얘기가 아니라 그냥 대전에, 대전에서 좀 살았어요. 처음에 와가지고 수술 받았던 곳이 대전대학교라서. 이야, 진짜 맛있다는 칼국수 나왔습니다. 빠바바밤. 우와. 대전 어디야?
칼국수 만드는 사람들.
대전 칼국수 만드는 사람들이래요.
금산동.
와, 진짜 맛있어.
구글 별점 보고 찾았어요.
제가 진짜 칼국수랑 짬뽕만 인생이거든요. 여러분들 식사 잘하고 가겠습니다. 와. 네, 갤러리아 백화점입니다. 스물다섯 살 칠월 달에 처음 와서 어떻게 보면은 까오를 부렸고 뭔가 되게 기가 셌었지. 중이병 아니고 중삼병. 근데 이 근처에서 그녀를 만났어요. 근데 저쪽 골목길로 들어가면은 이제 그녀를 <laughs> 처음 만나서 제가 그, 그 멘트 있잖아요.
어디서 만나셨는데요?
좋아. 일단은 저희는 갤러리아 저기 가가지고 쇼핑 영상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셔츠 좋아? 응, 들어와.
네, 잘못 봤나 했어.
이런 스타일이지. 선생님 스타일 어떻습니까?
나와주세요.
됐습니다.
어, 이렇게 입으면 되겠네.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요?
왜?
바지 벗고 입어야 되는데.
에?
바지를 벗고 입어보셔야 되는데.
아니, 색깔
아, 저 밑에가 레이어, 레이어드가 아닌 거예요?
아,
아니.
아, 속바지.
아, 어때? 색깔 어때요?
어때요?
어, 거꾸로래. 어울려요?
저 뭐 좀 긴 바지 없어요 혹시?
어떤?
이요.
옷을 이것도 그냥 빼서 입으셔도 되시고 아까처럼 이렇게 앞에만 이렇게 넣어서 입으셔도 되게 이쁘거든요. 어, 그 컬러 되게 잘 받으시네요.
네.
이, 모, 이 모자도 괜찮지?
괜찮아요.
색깔 어울린다.
네. 예. 오.
아까 한 거 그대로 주세요.
잘 어울려요.
어,
어, 이것도 괜찮다.
괜찮아 이거?
이것도 이쁜데?
거울 한번 봐.
어, 이거 괜찮다 이거 진짜로.
댄디해 보여요. 그쵸? 되게 시원하죠, 고객님?
음, 아 이거 콜. 어때? 좀, 좀 아니지 않아?
모자 제발 벗어주시면 안 돼요?
자, 모자 모자. 아, 모자 안 벗으면 안 돼요.
어, 괜찮아. 아, 이쁘다, 이쁘다.
이게 별론데.
왜 이거 이쁘지 않아요?
너도 어때? 너 솔직히 별로지?
그냥 저는 제 취향, 제 취향은 아니어가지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남자들이 싫어하는 스타일. 하나
한번 더 봐주세요.
아, 이쁘다.
이쁘다, 이거 오버핏 잘 어울리네.
이쁘다. 이거지.
오버핏 잘 어울려.
어, 이거 진짜 색깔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 이게 더 이쁘다.
네.
여기도 모자 쓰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뻐요, 예뻐요.
오.
딥 블루.
오, 오케이.
요.
자, 여러분들. 그 몇 년만, 한 칠 년 만인 것 같아요. 어, 저한테 이렇게 투자한 거. 직원들 사주고, 동생 사주고, 주변인들 챙겨주고 밖에 안, 했, 안 했었는데, 오늘은 약간 좀 어섭이 좀 해봤습니다. 그녀를 만났었던 클럽이 저기 있었어요. 저기 지에스 이십오? 지하실인데 없어졌네. 저희는 이제 뭐 인싸들이 간다는 뭐 파스타 먹으러 갑니다. 이것이 인싸들만 온다는 그런 풍의 레스토랑입니다.
로제 피자 하나 가겠습니다.
로제 피자가 뭐야? 그러니까 네가 아싸 소리 듣는 거야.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하나고요.
아니 인싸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까르보나라는 시켜야 해요.
로제 피자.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사랑해.
또 나오겠다. 멋있는 척.
아! 아, 숨을 못 쉬겠어. 아, 부드럽다. 근데 진짜 크림이에요, 크림.
한 잔 더 드셔도.
음, 마늘과 곁들여진 치즈 그리고 베이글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아부가 인싸. 아, 여러분들 저희는 mbc 대전 독전 촬영 다 마쳤고 대전 온 김에 예, 추억 살리면서 좀 길거리 좀 거닐었고 더 중요한 거는 또 쇼핑 영상 좀 찍으면서 예, 진짜 저에게 좀 선물을 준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나요?
But I'm alright now.
안녕.
Yeah, baby, you can turn the rain into gold. I couldn't.